안녕하십니까. 한양여자대학교 드림업 학업제 허블입니다. 지금부터 최종 보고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신입 뮤지션 데뷔하기 프로젝트라는 주제로 다음과 같이 목차를 준비하였습니다. 일 주차에는 주로 앨범 컨셉 회의 및 기획을, 이 주차부터 오 주차까지는 음악 작업을, 육 주차부터 십 주차까지는 음원 발매 관련한 외부 작업을, 십일 주차부터 십오 주차까지는 그동안의 작업에 대한 피드백 시간을 가졌습니다. 팀 소개입니다. 주로 곡 만드는 것이 가장 큰 팀의 목표였기 때문에 작곡, 작사 두 가지 팀으로 나눴습니다. 작곡에는 강소연, 이석, 작사에는 박예지, 서성현 팀원으로 구성하였습니다. 개인 업무로는 다같이 참여하되 세부사항은 각자 개개인이 맡아 진행하였습니다. 드림업 학업제를 진행하는 동안의 과정입니다. 주차별 활동 내용에서 발표한 바와 같이 음원 작업을 위주로 진행한 일 주차부터 오 주차까지의 활동 사진입니다. 육 주차에서 십 주차 총 오 주간의 활동은 외부에서의 녹음 작업 활동 사진입니다. 십일 주차에서 십사 주차까지는 음원 발매를 위해 다양한 음원 발매 서류를 작성하거나 에스엔에스에 다양한 프로모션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렇게 다양한 인원이 투입되어 진행하였습니다. 학과내 교수님, 동기 및 후배, 외부 전문가들의 귀한 조언과 시간을 동반해 만들어진 어쩌면 가장 핵심이 될 허블의 활동 음원 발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이일 수요일 정오에 음원 스트리밍 사이트 멜론, 지니, 벅스, 유튜브 뮤직 등 공식 발매를 진행하였습니다. 사실 음원 발매가 굉장히 늦어질 뻔했으나 교수님들의 도움을 받아 최대한 빠른 일정인 유월 이십이일에 정상적으로 발매가 완료되었습니다. 도전 과제를 마치며 강소연 학우는 드림업 학업제를 통해 한 번의 성공과 다양한 전문가들의 조언을 통해 불투명한 미래에 대해 스스로 진로에 대해 고민을 할 시간을 가졌고, 이석 학우는 본인의 미흡함을 깨달았으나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분명하게 알았기에 다음 목표를 향하기 위해 다양한 공부를 하고 새로운 도전을 하고자 하며, 박예지 학우는 이번 기회를 통해 다양한 경험을 했으니 꾸준한 작사 공부, 다양한 연습과 작업을 통해 언제 생길지 모르는 기회를 위해 준비할 시간을 가질 것이고, 서성현 학우는 이번 드림업 학업제를 통해 많은 경험들을 하고 그 많은 경험들과 새겨들었던 조언들을 통해 졸업 이후의 미래를 계획할 예정입니다. 공통점으로는 모두가 이 드림업 학업제를 소중하고 의미 있는 귀한 시간이었음을 말씀드립니다.
장소연 학우의 향후 계획은 작곡가와 지도자가 되기 위하여 이러한 내용을, 이석 학우의 향후 계획은 발라드 작곡가가 되기 위하여 이러한 내용을, 박예지 학우의 향후 계획은 뮤지컬 관련 작사가를 희망하여 이러한 내용을, 서성현 학우의 향후 계획은 음악 엔지니어, 프로듀싱, 사운드 디자이너 직업을 희망하여 이러한 향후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드림업 학업제를 통해 각자가 다양한 진로에 대해 생각해 볼 시간을 가지게 되었고, 이를 통해 내가 어떻게 해야 내 꿈에 더 가까워질 수 있는지를 고민해 볼 수 있는 의미 있는 한 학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드림업 학업제 허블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